우리 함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84장 같이 부르실까요? 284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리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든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출애굽기 29장 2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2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지요? 제가 먼저 22절, 여러분 23절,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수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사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참 많은 의식과 의례, 절기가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의식을 그대로 지키는 것도 아니고 이런 절기를 다 따라하는 것도 아닌데 너무 지키라고 하시는 의식과 의례가 나는 잘 모르는데 너무 많다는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게다가 성경의 이런 부분을 읽다 보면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부분에서 굉장히 우리 곤란한, 그래서 이해를 못해서 이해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도 잘 모르고 그래서 읽기도 싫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실 이건 구약 시대에는 분명히 의미 있는 일이었겠지만 신약을 사는 우리에게 실제로 지키지도 않는 이 예식과 의례에 대해서 굳이 이렇게 길게 말씀하실 필요가 뭐가 있나 하는 생각이 종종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성경이 1.1획도 폐하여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데 이 말씀에 의미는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형식 그 자체에 너무 매여서 형식을 그대로 지키고 고수해야 한다, 그건 아닙니다. 그 형식이 폐하였다 말씀하시니까 그런 형식에 너무 집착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형식이 중요하지 않고 내용이 중요하다 하면서 그 형식이 가지고 있는 그 형식에 담겨져 있는 의미, 이것도 우리가 전혀 관심을 가지 않고 그냥 흘러보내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뜻은 아닐 겁니다. 지나치게 형식에 치우쳐서 그 형식을 그대로 고수하는 것도 문제지만 반대로 지나치게 이 형식은 다 무시하고 그 중요한 내용, 핵심적인 내용만 찾으면 된다 하는 것도 문제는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 29장 전체의 말씀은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한 그 의식 전체에 대해서 아주 꼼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런 말씀들은 저도 이 말씀을 공부하면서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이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숙제입니다. 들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를 잘 이해 못하면서 지나갈 확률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거울 앞에서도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지켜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위임식은 이런 형식으로 진행되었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쭉 같이 묵상하고 있지요. 여러분, 제사장의 위임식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제사장은 직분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높임을 받는 명예로서 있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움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시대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신약 시대의 제사장은 목사가 아닙니다. 제발 자꾸 목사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우리 모두를 말씀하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 모두를 부르신 겁니다. 우리 모두가 섬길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섬김을 가질 때에 그 섬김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제사장의 위임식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위임식을 우리가 자꾸 묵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위임을 하기 전에 제사장은 먼저 씻김을 받아야 합니다. 씻어야 합니다. 물로 씻어야 합니다. 다 씻은 후에 끝이 나는 거 아니지요. 그 씻겨진 위에 제사장의 의복을 하나씩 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죄의 사함을 받고 씻김을 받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된다는 의미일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그 사람에게 피를 뿌리고 그리고 기름을 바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뿌려지고 그에게 기름이 부어지는 것을 상징하는 모습일 겁니다. 그리고 세 가지의 제사를 드리는 걸 우리가 묵상해 봤지요. 제일 먼저는 속죄제입니다. 죄를 속하는 제사를 제일 먼저 드려야 합니다. 제사장이라고 온전한 사람 아닌 겁니다. 쓰임을 받으려고 따로 세워졌다고 해서 그 사람의 삶이 다 깨끗한 거 아닙니다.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자기 자신과 그리고 이 가족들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 끝나는 게 아니라 번제를 드리지요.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번제, 헌신을 의미하는 번제, 내가 죄 사함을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 삶을 드리겠다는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가 끝나면 화목제가 드려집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화목제를 묵상했지요. 근데 이 화목제의 모습에서 특이한 것이 계속 등장합니다. 오늘 사실은 큰 그림으로 보자면 이 화목제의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 화목제 가운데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던 건 그 제사장에게 화목제의 제물이 되는 순양의 피를 귓부리에 바르고, 오른쪽 귀에 귓부리에다 바르고, 오른쪽 엄지손가락에다 바르고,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다 피를 바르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데도, 제사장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는데 제일 먼저 우리의 귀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적셔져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손이 상징하고 있는 건 우리의 행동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발걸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것에, 그러니까 우리의 봉사 모든 것이 피 묻은 봉사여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의 봉사는 그런 모습이어야 한다 하는 것에 대해서 이 봉사와 섬김에 대한 이야기가 쭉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요. 기름 붓습니다. 기름을 바릅니다. 피만 뿌리는 게 아니라 기름을 바릅니다. 그 성령의 역사까지 상징한 것이 쭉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제로 드려지는 화제라는 좀 특이한 제사가 드려집니다. 크게 보자면 이것도 제사장의 위임식에 사용되는 화목제로 봐야 할 겁니다. 근데 그 드리는 방법이 좀 특이한 겁니다. 우리 함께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22절 먼저 읽지요. 22절 먼저 읽고 23절 읽겠습니다. 22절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지금 요제로 드린 숫양이라고 말씀합니다. 화목제 가운데 지금 드려진 겁니다. 근데 이 드려진 숫양의 부위가, 드려지는 부위를 가만히 보십시오. 속죄제의 이 숫소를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린 그 부위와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을 겁니다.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름은 다 뽑아내서 태웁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율법으로 기름을 먹지 못하게 한 겁니다. 사실 이게 아마 건강상의 이유도 하나님께서 배려하시면서 그 이유가 있긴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 지역의 날씨를 보면 아열대 기후거든요. 근데 이 아열대 기후에 기름을 함부로 섭취한다고 하는 건 그들의 건강상 굉장히 해를 끼칠 확률이 많습니다. 덥고 메마른 이 지역에서 그래서 기름을 못 먹게 하셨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실제적인 이유보다 훨씬 중요한 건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기름이 가지고 있는 이 짐승 안에서 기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진액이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 그 짐승에서 그 뽑혀져 있는 제일 진한 것, 그 중심, 이걸 상징하는 게 진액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데 우리의 중심에 제일 중요한 것들을 다 뽑아서 하나님께 바치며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라, 그것을 불태워서 살아라, 이런 의미라고 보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요제로 드려지는 건 하나님께 다 드려집니다. 다 태워서 드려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수소와 숫양, 이 화목제에 드려지는 숫양 사이의 차이점이 어떤 부분이 생기느냐? 원래 수소에는 이 부위가 안 들어가는데 숫양에는 두 가지, 특별히 이 내장에도 이 기름진 꼬리와라고 하는 표현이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름진 꼬리라고 했는데 사실 이게 잘 이해가 안 갔거든요. 우리처럼 뭐 꼬리고기를 <laughs> 먹는, 소꼬리 먹는다면 모르겠는데 소꼬리는 바치라고 안 그러셨는데 양꼬리는 드리라고 하시니까 이게 뭔가 싶어서 성경 사전이랑 뭐 당시의 문화들을 좀 같이 보니까 이 양고기, 고대 근동에서 자라는 양의 특징이 있다면 꼬리 부분에 굉장히 살이 많답니다. 그래서 이 양꼬리에, 고대 근동의 양의 꼬리, 다른 지역의 양꼬리가 이렇다는 게 아니고요. 고대 근동의 양꼬리는 무게가 적게는 2.3kg, 많게는 9.3kg까지 나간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부분은 수분도 많고 기름기도 많고 그래서 고기도 아주 부드러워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아주 고급 부위라는 겁니다. 음식에서는 그렇게 사용된답니다. 근데 이걸 달라, 이걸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요구하신 겁니다. 진액을 드려라는 말씀과 같을 겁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풍요롭다고 생각하는 것, 그걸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건 쓰다가 남은 게 아니고 최선의 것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23절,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여러분 지금 이제 위임식에 속죄제, 번제 그리고 화목제가 쭉 드려진 후에 이 화목제 가운데 있다고 저는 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건 오히려 소제라고 흔히 얘기를 하지요. 화목제의 소제물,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뭐 성경학자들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화목제로 드려지는, 아니 정확하게 소제물, 곡식으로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무교병 광주리가 있는데 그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 가져다가, 빵 같은 걸 겁니다. 기름 바른 과자, 이 기름에 바짝 구운 그런 과자들이지요. 거기에다가 이 전병, 우리식으로 좀 시작하면 부침개나 지짐이 같은 걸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씩 가져다가 하나님께 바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참 희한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소제의 제물로 드려지는 이 음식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 식탁에 올라가는 음식들이랍니다. 그런 것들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저는 음식에 대한 감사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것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밥상을 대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음식을 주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이 기도가 참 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이다. 우리의 생활 모두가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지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 합니다. 그 고백이 지금 이렇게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함께 24절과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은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요제라는 이름의 제사가 등장하지요. 좀 특이하게 느껴지시지요. 사실 그 구약의 요제, 거제, 화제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이건 제사를 드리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맞을 겁니다. 이 요제라고 하는 건 앞, 뒤로 그리고 위, 아래로 흔드는 겁니다. 흔들어서 앞, 뒤, 위, 아래로 하나님께 제물 갖고 있으면 제사장이 들고 앞뒤로도 흔들고 위아래로도 흔들고 이러면서 이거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졌습니다 하는 그런 제사입니다. 이 요제라고 번역된 테누파라고 하는 말은 흔들다 또는 뿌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3절에 나오는 음식들, 이 음식들에 대해서 제단 앞에서 흔들었다는 겁니다. 그 음식들을 가지고 딱 손에 잡고 앞뒤로 흔들고 위아래로 흔들고 그리고 아래로 내려놨다는 겁니다. 요제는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제사장이 요제를 이렇게 앞뒤 그리고 위아래로 4번 흔든답니다. 연구하시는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4번을 흔들고 아래다 내려놓았습니다. 왜 흔드는가? 모르겠대요. <laughs> 성경학자들도 모르겠답니다.
흔드는 이유는 모른답니다. 근데 확실하게 아는 건 이렇게 흔드는 것으로 이게 하나님 겁니다 하는 걸 표현하는 건 맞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받아 먹습니다. 그다음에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입니다. 이런 의미는 분명합니다. 그렇게 흔들어서 하나님 것으로 올리는 겁니다. 근데 참 특이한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 이거 우리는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이 제대로 안 돼 있는데 무교병, 이거 한마디로 하면 떡이지요. 근데 이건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교병은 하나입니다. 근데 전병이라고 하는 기름에 튀긴 그 과자 같은 건데 이 전병은 여러 개입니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무교병은 하나니까 하나만 들면 당연한 건데 전병은 여러 개를 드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하나만 듭니다. 그럼 나머지 건 어떻게 되느냐? <laughs> 나머지 건 이 제사를 드린 사람들의 몫으로 돌아갑니다. 나머지 이 제물로 드려지는데 이 드리는 방법이 또 화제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하지요. 여러분, 화제라고 하는 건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린 제사라는 겁니다. 이렇게 요제로 흔들고 그리고 이거 하나님 거야 확실하게 한 후에 모든 걸 다 화제로 바친 거 아닙니다. 어떤 거는 지금 여러 개가 있으니까 여러 개 가운데 나머지 건 다르게 쓰이는 거고, 그 하나 들려져 있는 이건 하나님께 불 태워서 완전히 다 소멸해서 없애는 겁니다. 참 이게 특별한 표현인데 여러분, 여기에 사용되는 불은 번제단 불입니다. 여러분, 여기 늘 우리가 불이라고 할 때마다 이 번제단 불을 계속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번제단의 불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적셔진 불이고, 우리가 굳이 표현하자면 성령의 기름으로 적셔진 불입니다. 거룩한 불이라고 하는 말을 할 때는 이 번제단의 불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불을 가지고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레위기와 민수기를 쭉 읽으면서 우리가 지금 성경 통독을 쭉 지금 해가면서 여호수아에 가까이 왔지, 여호수아를 들어갔지요. 근데 이 레위기, 민수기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 하나 있습니다. 향기로운 제물이란 표현이었을 겁니다. 저는 자꾸 반복되는 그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하나님 말씀이 있다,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향기로운 냄새, 정확한 향기로운 냄새지요. 이 표현이 계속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향기로운 냄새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태워서 드려지는 이 냄새를 말하는 겁니다. 이 제물이 타는 냄새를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씀하십니다. 고기 좋아하셔가지고 그 고기 냄새 맡기 좋아하셨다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소제도 받으시고 이런 다 받으시면서 태워서 드려지는 이 제사를 향기로운 냄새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태워진다는 말은 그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다 하나님께 드려졌다는 뜻입니다. 태운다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내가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 이걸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냄새라고 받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대로라면 여러분, 소제의 제물이 우리가 일상적인 식탁에서 먹는 그 음식이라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위에서 사는 것이구나, 하나님 것이구나, 내가 사나 죽으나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드려지는 우리의 삶, 하루하루의 삶, 이걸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제물, 향기로운 냄새라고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예배당 안에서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런 삶으로 하나님은 향기로운 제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기도하실 텐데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또 우리가 기도가 좀 열리기를 위해서, 기도가 하나님을 향해 좀 열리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지요. 그래서 이 사순절이 예수님의 사랑과 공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좀 기도하시고 또 오늘 말씀 그대로를 가지고 우리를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서 정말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그 제단의 불로 우리를 태우셔서 우리가 진짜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같이 좀 하시지요. 코로나 확산이 계속 정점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경고를 계속합니다. 많은 피해자들이 생기고도 있습니다. 그런 피해가 우리에게도 없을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 많이 보호해 주십시오. 일상적인 삶에 대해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 다 함께 진짜 감사가 회복되고 또 일상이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좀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께서.